오늘은 초미세먼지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수일간 대기 정체가 이어지는 가운데 국외 미세먼지까지 함께 유입되면서 대부분 지역의 초미세먼지 수치가 높게 나타나겠는데요. 9시 현재 이미 중서부지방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수치가 나쁨 단계까지 오른 지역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후 전북과 경북 지역 또한 차츰 농도가 높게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외출 시 미세먼지 차단 기능이 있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오늘 중서부 지방의 경우 환경부를 기준으로 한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초미세먼지 농도와 WHO 기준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호흡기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곳곳에 비 소식이 있어서 중부지방보다는 농도가 조금 낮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다만 비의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국외 미세먼지가 차츰 더 유입됨에 따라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다행히 내일부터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집니다. 북서쪽에서 차갑고 청정한 공기가 유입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오늘 대부분 지역에서 나쁨 단계까지 오르는 초미세먼지 농도는 내일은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며 당분간 미세먼지 걱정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경남 지역을 중심으로는 내일까지 농도가 다소 높게 나타날 수 있겠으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